안녕하세요, 블랙헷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AI 정책에 대한 우려의 말씀을 하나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특히 AI에 대해서 최근까지도 굉장히 돌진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을 만나기도 했고 기업에 대한 AI 투자, 지원, 그리고 규제 완화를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재명 정권의 AI 정책 추진이 취지는 좋지만 지금까지의 AI 정책 속도가 다소 위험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 기술이라는 건 언제나 양면의 칼이었습니다. 큰 이익을 가져오는 인간의 기술은 그만큼 큰 리스크를 가져왔죠. 제가 기자로서 또 투자자로서 오랜 기간 동안 AI 관련 기술자, 연구자, 과학자, 전문가들을 만나서 수많은 취재를 해봤는데 그들이 하나같이 한 목소리로 강조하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규제죠. 성장, 지원, 투자, 기업, 자본금 이런 것들요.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AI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어차피 AI 같은 혁신적인 신기술은 인간이 억압하려고 해도 국가 간 경쟁, 기업 간 경쟁 때문에 어차피 자연스럽게 발전하게 돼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진짜 우려하는 것은 이 AI 기술 발전 자체가 아니라 그에 대한 규제 부재라는 겁니다. 이재명 정부가 그리는 AI 청사진, 저도 이해는 됩니다. 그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건 불가능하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자연재해나 재난을 예방하고 국가적 행정을 자동화하고 취약계층이나 노약자 같은 분들에게도 AI 기술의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는 게 참 이상적인 AI 활용 방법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기술 선도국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이런 목표 자체를 비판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요, 지금 당장에 규제 없이 이런 식으로 기술 개발, 지원이나 투자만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그 피해는요, 죄 없는 일반 국민을 떠나 전 인류에 있어서 엄청나게 되돌릴 수 없는 피해가 가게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꿈꾸는 청사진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결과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최근 정부의 움직임을 볼까요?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와 지원은 계속 늘리면서 규제는 없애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번에 대통령께서 기업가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불필요한 규제는 다 없애겠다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규제가 정말 불필요한 규제인지 누가 단언할 수 있을까요? 기업가들은 당연히 규제를 최대한 없애달라고 하겠죠. 왜냐? 자기들에겐 돈이 되니까요. 하지만 국가와 정부는 그 말만 듣고 규제를 없애서는 안 되는 거죠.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AI 기술이 대중화된 지 벌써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아직 명확하고 통합된 AI 규제가 존재하지 않죠. 매우 위험하고 통제해야 할 고도화된 기술인데 말이죠. 왜 그럴까요? 아주 중요한 문제인 건 알지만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원하고 투자하고 규제 없애는 건요, 제일 쉽죠. 하지만 규제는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어렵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려서 연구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재명 대통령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만들려면 시간과 집중을 해야 할 것은 투자 지원이 아니라 규제에 대한 연구라는 겁니다. 하지만 규제를 만든다고 해서 그게 적절히 적응이 될지도 의문이죠. AI 규제가 왜 어려운지 몇 가지 이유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AI는 여전히 예측 불가능하고 통제 불가능한 기술입니다. 아직 완전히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임에도 지금 이 순간 현재에도 기술은 계속 변하고 고도화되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근데 AI 기술이 발전한다고 우리가 완벽히 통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미 상용화한 기술조차 완벽하게 통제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인터넷 강국이라는 우리나라에서조차 케이티나 에스케이 같은 대형 통신사에서 최근에 해킹이 일어났죠. 아울러서 전기차는 AI보다 단순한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폭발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원전 기술 강국임에도 불구하고 오염수가 누수되거나 가동이 중단되는 사고가 끊이질 않죠. 심지어 얼마 전엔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발생해서 국가의 중요 정보들이 사라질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AI를 통제한다? 시간이 얼마나 더 걸릴까요? 또 가능이나 할까요? 이건 정말 인간의 오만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AI 규제는요, 국제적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한 나라나 한 기업이 혼자 독단적으로 규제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전 세계가 함께 협력해야만 가능해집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산업화의 부작용인 기후변화 문제조차도 국제적 협력이 수십 년간 제대로 되고 있지 않죠. 심지어 트럼프 재집권의 러우 전쟁 중임은 더 이런 사태를 악화시키고 있죠. 세 번째, 인간의 욕심과 자만 때문입니다. 국가 입장에선 기술 선도국이 되고 싶고 기업은 돈을 벌고 싶고 개인은 그 사각지대를 이용하고 싶어합니다. 이런 욕심들이 있는 한 아무리 규제를 만들고 외쳐봐야 제대로 지켜줄 수가 없죠. 이재명 대통령 주변에 분명 AI 관련 참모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본인이 이 기술에 워낙 꽂혀있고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들을 간과하거나 패싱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듭니다. 분명 AI는 인류사를 바꿀 기술입니다. 농사, 산업화처럼 말이죠. 농사 덕분에 인간은 정착했고 산업화 덕분에 우리는 지금처럼 풍요롭게 편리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은 뭐였죠? 바로 기후변화입니다. 그리고 기후변화는 지금도 우리가 통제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죠. 산업화를 진행하면서 얻은 이익만큼 그에 따른 리스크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에이아이는 그보다도 훨씬 빠르게 광범위하게 우리에게 이익을 줄 것이지만 그만큼의 부작용도 우리에게 안겨줄 것임을 잊으면 안 됩니다. 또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인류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선 안 된다는 것이죠. 과학기술은 최근까지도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지만 세계 경제는 오히려 침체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기술은 발전했는데 그 혜택은 극소수에게만 돌아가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업, 소외, 양극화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에이아이라고 다를까요? 사람들의 이기심과 욕심은 하루아침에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또한 국가에서 제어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죠. 지금 막 에이아이가 시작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산업화 초기처럼 매우 긍정적인 측면만 또 통제할 수 있다는 착각과 편리함만 보고 있죠. 하지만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듯이 이 에이아이의 부작용이 인간을 망가뜨리는데 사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한다면 그 중심엔 에이아이가 반드시 있을 것이고 대량 학살, 독재적 통제, 해킹, 알고리즘 지배 등으로 우리에게 준 편리함보다 더 끔찍한 결과를 보여주겠죠. 이게 과연 영화 속만의 얘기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재명 정부의 AI 투자와 진흥 정책에 대해 완전히 반대하지 않는 딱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차피 제삼 차 세계대전이나 전쟁이 일어난다면 우리나라도 예외일 순 없겠죠. 휴전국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기업과 국가가 독자적으로 AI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면 에이아이를 우리 쪽에 좀 더 유리하게 접목시킬 수 있겠죠. 그게 제 사촌들, 이재명 대통령 본인의 아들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국민들의 목숨을 조금이나마 지켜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그저 기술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와 생존, 전환기에 직결된 문제죠. 단 한 가지 강조할 것은 에이아이는 인류를 구하겠지만 또 망가뜨릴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에이아이라는 단어에 흥분하고 환상만 가지기보다는 그 안에 감춰진 위험 요소들, 규제의 필요성, 그리고 인류 전체의 생존과 윤리적 기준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연구, 철저한 검토, 사회적 합의, 그리고 무엇보다 강력한 규제와 안전장치가 함께 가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기술을 믿기 전에 인간의 한계를 먼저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랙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캣.